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변동성이 크게 나와줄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 시황 분석 한번 해드릴 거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우리가 매수 매도 하면서 좀 이어나갈 수 있을지 그런 것들도 한 번씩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우리 시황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미국 시장은 어제도 여러분들 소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상승을 많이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꾸준히 강한 수급은 아니어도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된다라는 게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제가 여러분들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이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는 이유, 그리고 코스피가 계속 오르고 현재 가격 방어를 잘 해주던 이유, 뭐다? 이유가 뭐예요? 바로 금리 인하다라는 이러한 강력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 금리 발표 전까지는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될 거다. 제가 여러분들이 거의 열흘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기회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매일매일 여러분들 이 해외 증권사에서 금리 인하 예측 확률 브리핑해주는 리포트를 나눠주는데 지금 현재 십이월 달 금리 인하 확률이 여러분들 제가 저번 주까지만 해도 팔십오 퍼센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 들어와서 여러분들 더 높아졌어요. 몇 퍼센트? 이제는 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상 시장은 이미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된 것처럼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도 역사적 신고가가 얼마 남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스피도 이번에 사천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면서 긍정적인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며칠 전부터 여러분들 이러한 질문이 하나둘씩 올라오고 있어요. 코스피 여러분들 지금 언제 어디까지 오를 것 같냐, 목표가가 얼마나 되세요? 이런 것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사천 정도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현재 목표가를 얼마? 대략 한 오천삼백까지는 잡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일 차 목표가를 이렇게 잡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듣고 많은 분들이 막 이러실 거예요. 아, 무슨 코스피가 오천을 넘냐, 오천삼백을 가냐, 아무것도 모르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코스피가 올해 이천오백일 때도 계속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삼천팔백 넘는다, 사천 갈 수 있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때도 지금과 똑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갈 수 있어요. 오천삼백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오천삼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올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 얼마였습니까? 이천이백팔십이었거든요. 근데 올해 코스피 고점은 얼마였습니까? 사천이백이십이었죠. 그러니까 약 천구백사십 포인트 정도 올랐는데 거의 두 배가 올랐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일 년도 안 돼서 지수가 두 배가 올랐습니다.
지금 코스피가 여러분들 사천인데 사실상 여러분들 오천삼백으로 간다라고 하면 그래봤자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여력밖에 남지 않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별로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당연히 코스피 지수가 좋은 상승을 보여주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란 같이 이 전력 관련주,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의 원전과 가스터빈 관련주로 활동하고 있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서도 상당히 좋은 상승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기대가 좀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를 주도하는 테마는 누가 뭐라고 해도 사실 여러분들 뭐예요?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랑 그걸 보충해 줄 수 있는 원전, 가스터빈 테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 여러분들 주가를 움직이는 요인은 뭐예요? 여러분들 매수자와 매도자의 불균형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살려는 사람이 팔려는 사람보다 많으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반도체 물량을 확보를 못해서 안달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다양한 대기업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세 개의 기업을 합쳐도 디램 공급보다 세 배 이상 수요가 많은 상황이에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이미 모든 물량이 다 예약이 되어 있을 정도로 호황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데이터 센터는 더욱더 많아질 것이고요. 그러면 전력에 대한 부족, 전력 부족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겠죠. 당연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반도체 이 관련주랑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의 전망이 너무나 좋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 기회를 잘 가져가야 된다. 제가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호재가 터진 게 하나 더 있잖아요. 뭐가 호재? 어떤 호재가 터졌습니까? 제가 이거 어제도 한번 말씀드린 건데 중요한 거라 한 번 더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한국 투자금으로 원전부터 건설한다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미국 상무부에서 이번에 한일 대미 투자금을 그냥 바로 어디로? 원전으로 넣자라는 언급이 나왔습니다. 이게 다시 원전 관련주로 수급이 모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완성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불을 계속 붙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현재 원전 관련 수요가 진짜 세계적으로 상당한 상황이잖아요. 지금 뭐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스웨덴, 네덜란드, 벨기에, 스위스, 뭐 핀란드 등등 대표적인 친환경적인 국가들이 이제는 전부 다 원전 확대를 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이번에 원전 능력 자체를 기존에 이 백 기가와트짜리를 이번에 얼마로 늘린다고요? 사백 기가와트로 현재 늘릴 것이다 라는 이러한 선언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유럽과 미국이라는 거대한 이 두 개의 대륙이 에이아이 붐을 시작으로 결국 원전을 갖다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스터빈과 원전은 무조건 쓸 수밖에 없다. 게다가 미국과 이 중동 쪽에서도 추가적으로 계속 나라들이 원하는 게 가스터빈이라는 테마잖아요. 유럽도 여러분들. 자, 현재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테마가 바로 원전과 가스터빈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제대로 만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여러분들 미국과 유럽의 가스터빈 수출 처음으로 성공한 거 다들 아시죠? 이거 진짜 역사적인 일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원래 다른 나라가 가스터빈 관련해서 투입하기가 굉장히 힘든 나라인데 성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기회가 정말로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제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에 좋은 수익 가져가셔야 돼요. 자, 그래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도 좋다. 하지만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매도를 한번 했다가 눌림목이 올 때 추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더 보면 좋을 것이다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십이월 십일까지는 투자를 좀 이어가되 그 이후에 하루 이틀 이내에는 웬만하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물량을 정리를 해주는 게 좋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게 무슨 뜻이지? 여러분 갑자기 저한테 어 두산에너빌리티 전망 좋다면서요. 근데 왜 매도하라고 말씀드립니까? 말씀하세요. 뭐 이런 식의 이제 문의가 많이 날랐어요. 자, 여러분들 한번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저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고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왜 제가 십이월 십일 전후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매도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냐? 이거는 여러분들 두산 문제가 아니라 사실 시장 자체가 한번 크게 꼬꾸라질 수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왜 시장이 꼬꾸라질까요? 바로 현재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우리 미국 시장이 계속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속적인 상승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미국 시장 상승의 영향으로 대한민국 시장도 현재 잘 버티고 좋은 상승이 나온 것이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미국 시장의 주가가 오르고 있는 이 근본적인 원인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금리. 금리예요. 금리 인하 소식이 지금 사실상 금리 인하 확률이 막 구십 퍼센트를 넘어간다. 증권가에서 브리핑 뉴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자, 구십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건 사실상 시장은 이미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된 것처럼 움직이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건 또 무슨 뜻이냐? 사실상 금리 인하 데이터는 현재 주식의 선반영이 이미 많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지금 나오는 상승은 뭐예요? 이미 금리 인하라는 이슈를 다 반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반대로 십이월 십일 금리 발표 날이거든요. 이때 여러분들 금리 발표가 딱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재료 소멸이 된다나요. 재료 소멸. 재료 소멸이 되면서 수급이 끊기면서 시장 자체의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된다. 계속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우리가 좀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십이월 십일에 재료 소멸이 되면서 미국 시장도 이렇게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고점에서 아무래도 금리 인하 소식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아니면 재료 소멸이 된다라고 하면 눌림목을 많이 주겠죠. 그럼 당연히 코스피 시장도 하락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전망이 좋아도 하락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가 십이월 십일 정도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그러면 두산은 우리가 언제쯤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을까? 이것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중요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이 칠만 원 정도 구간에도 매물대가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매물대가 조금 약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지금 이 하락률 자체가 미국 시장에서 만약 하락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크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현재 너무 가까워서 뚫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개인들도 상당히 많이 탑승을 하고 있는 상태라 우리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에서도 개인을 어느 정도 털어낸 뒤에 가격 상승을 시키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수익률도 높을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 못해도 한 육만 원대까지는, 육만 원 초반 구간대까지는 충분히 페이크성 움직임으로라도 눌림목을 한번 준 뒤에 상승이 나와줄 확률이 좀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이 정말로 큰 기회다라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 지금 당장 육만 원에 살 기회를 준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안 사겠습니까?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전망이 너무나 좋고 추가적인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이 시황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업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이러한 하락이 절대 무섭지 않아요. 시황에 의한 하락, 전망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시황에 의한 하락이 나올 때는 무조건 전망이 좋은 주식을 많이 매수를 해서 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고 육만 원대 선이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좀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이 가격대부터는 천천히 여러분들 계속 좀 안심하면서 꾸준히 매수를 하셔도 좋은 수익을 우리가 한 번씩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그때부터 추가 매수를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너무나 좋은 전망이 많이 펼쳐지고 있어요. 트럼프도 지금 에이아이 전력난에 베팅을 엄청나게 하고 있죠. 이번에 뭐 미국도 대형 원자로 여덟 기를 건설한다 얘기 나오면서 하나로 얼마? 백십칠조 원 투입을 했습니다. 어마무시한 자금을 투입을 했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원전을 추가로 설치하고 이런 경우가 최근엔 진짜 없었어요. 아예 안 하고 있었습니다. 차라리 안 들어가서 돈을 주고 사왔지. 근데 이번 프로젝트의 의미가 정말로 큰 게 수십 년 동안 미국 원전 사업을 안 하다가 이번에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만큼 미국이 정말 급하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미국 원전 산업의 부활의 신호탄도 한번 쏴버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전력 이 전력 부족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빠르게 건설할 수 있는 에스엠알 위주로도 여러분들 많은 수급이 몰릴 것이고요. 대형 원전도 미국이 또 한번 시작했기 때문에 많은 수급이 현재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낙수 효과로 인해서 추가적인 수급 많이 좀 올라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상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원전뿐만 아니라 더 자신 있는 거 뭐예요? 가스터빈 테마도 엄청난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원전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 전망이 좋은 건 맞는데 원전은 기본적으로 텀이 굉장히 긴 사업입니다. 여러분들 원전만 보면서 사업을 이어나가기에는 아무래도 부담은 확실히 된다라는 거예요. 확실히. 근데 가스터빈과 원전을 같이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서로의 단점을 상쇄시키면서 장점만 남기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 기업이 세계에 몇 개 있어요? 없어요. 대한민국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진짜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소형 가스터빈은요, 여러분들 대형은요 만드는데 칠 년 걸리고 대형 원전은 만드는데 십 년 걸립니다. 근데 중소형 에스엠알 만드는 기간 얼마요? 육 개월.
길면 얼마? 일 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기업들이 환장하고 어떻게든 모셔가려고 하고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익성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를 제대로 포착해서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움 드리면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 가격대에선 우리가 이렇게 대응합시다. 대응 전략과 시황 분석을 매일매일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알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조금 더 자주 여러분들에게 유튜브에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보시면서 아, 어제 시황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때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파이팅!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너무 추운데 꼭 나가실 때 너무 멋부리지 마시고 따뜻하게 막 패딩 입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감기 걸리지 마시고 요즘 감기 너무 독해서 진짜 큰일 나거든요. 독감 너무 심해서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올 겨울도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내면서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